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 에어컨 요금 아끼는 법 많이들 궁금하시죠? 그런데 아무리 절약해도 에어컨 종류에 따라 요금 차이가 크다는 사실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에어컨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에어컨은 정속형과 인버터형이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2011년 이전에 나온 에어컨은 대부분 정속형이에요. 이 방식은 희망 온도에 도달해도 실외기가 계속 100% 돌아가기 때문에 전기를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이 정속형 에어컨은 효율 등급도 좀 낮은 편이죠. 대신에 이 모델은 껐다 켰다를 적절히 반복해 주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처음 2시간은 강하게 틀고 이후 2시간은 꺼두는 방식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반면에 요즘 나오는 인버터형 에어컨 있죠? 이건 다릅니다. 희망 온도에 도달하면 실외기 작동을 최소로 줄이고 조용하게 온도를 유지해 줍니다. 그래서 1등급, 2등급 이렇게 효율이 높고요. 전기요금도 훨씬 절약됩니다. 실제로 30평형 에어컨을 기준으로 보면 정속형보다 인버터형을 쓰게 되면요, 1, 2년 사이에 이 에어컨 한 대 값 정도를 아낄 수 있다는 분석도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전기세의 부담 때문에 인버터형으로 바꾸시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내 에어컨이 어떤 종류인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최근 10년 안에 새로 산 제품이면 대부분 인버터형입니다. 그래도 확실히 알고 싶다면 제품 설명서나 뒷면 라벨, 모델명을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자주 받는 질문이 있는데요. 1시간 정도 외출할 건데 에어컨 꺼야 하나요? 정답은 인버터형이라면 아니요, 그냥 켜두세요. 이게 정답입니다. 꺼두면 실내가 금방 더워지고 다시 시원해질 때 전력을 훨씬 많이 사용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인버터형이라면 24도에서 26도 정도로 설정해 놓고 쭉 켜두는 게 가장 전기 절약에 좋습니다. 단 처음부터 파워 냉방으로 세게 트는 건 피하고 온도에 도달하면 유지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에어컨 똑같이 생겼어도 안에 들어있는 방식이 전혀 다르답니다. 내 에어컨이 어느 종류인지 알고 맞춤형으로 사용하는 것. 그것이 전기요금도 줄이고 여름도 시원하게 나는 비결이에요. 희망이와 함께 스마트하게 여름 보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는 센스 감사합니다.